자, 오늘은 7월 27일?
네.
26일,
목요일.
7일.
27일이네.
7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차를 타고 1시간 거리에 있는 톨레도라는 지역을 갈 겁니다.
톨레도는 어떤 지역인가요?
톨레도는 스페인 약간 남부 가는 길에 있는 곳이고 그 위에 이외의 정보는 모릅니다.
어, 스페인의
대성당이 있고.
옛 수도라던데.
옛 수도입니다. 1,000년 동안 스페인의 수도였던 하네.
그래?
네.
1000년 동안이나?
네.
그러면 옛날 우리나라 그 한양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곳인가요?
맞아, 맞아. 그래서 중세의 모습을 갖고 있어요, 거기는.
오우, 저 아저씨 멋있네. 개 두 마리.
그러니까.
나도 저러고.
우리 딸 그래도 좀 봤네.
네.
일단
톨레도 대성당에 가서 꼭 봐야 될 게 세 가지가 있대요.
뭡니까?
첫 번째는 거기에 성모상
After 200 meters, go left on the roundabout, third
더 가야 돼요.
성모상.
exit, A5.
성모상. 그리고 거기 사제관들이 옷을 갈아입는 곳에 들어가서 그림.
Go left on the roundabout, third exit.
그 작가의 이름을 잊어버렸죠? 그 작가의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여기 스페인에서 꽤 유명한 작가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작품. 그리고 세 번째는 금으로 되어 있는 <laughs> 십자가가 있대.
오.
성체 현시할 수 있는.
십자가 금으로 돼 있다고?
네.
우와, 대박이네. 근데 이 밑으로 내려서 해야 되는데 그때 못 내려가지고 이 고속도로 타고 갔다 다시 되돌아온 것 같은데. 그치요?
아니요.
그런데
여기 아닙니다.
진입로가 없습니다, 여기.
여기 아니고요.
와.
첫 번째 우리 차 받았고 나왔을 때입니다.
아니, 여기 다 와서도 한번 계속 헤맸잖아 우리가.
아니에요. 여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야? 자, 고속도로 비슷한 걸 탔습니다. <clears throat> 타다가 A-5
5.
말고 A-5를 타고 계속 가나?
A-5.
일단 가보겠습니다.
톨레도 도착. 진짜 여기는 또 다른 모습이다.
After 200 meters, cross the roundabout, third exit, then turn right.
와.
이탈리아 온 것 같아, 기분이.
중세의 모습이야. 진짜. 와.
그러네. <laughs> 또 성벽이 있어 다.
Cross the roundabout, third
<laughs>
아까 지아가 말한 꼬마 기차인 것 같아.
exit, then turn right.
지금 지나가는. 멋있다. 어?
파란색이 끊겼어. 어떻게 하는 거지?
와, 여보.
와, 대박이네.
와, 멋있다, 진짜.
꼬마 기차네 진짜.
저거 타고 돈다 하더라고. 아, 여보, 아, 깜짝이야.
오이씨.
여기도 멋있네. 와.
와, 진짜.
와.
이제 저 도시로 들어가는 건가 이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 와, 진짜 멋있다.
와, 얘들아 일어나라.
Turn right.
오, 오. 저 성문으로 통해서 왔다 갔다 했나 보다.
그러네.
아, 여보. 아, 여기 전체가 세계 문화유산이래잖아.
와, 언덕이라 여기 다니기 힘들겠는데? <laughs> 평지가 아니야. 거의 다 왔는데 말이지요.
멋있다, 진짜.
이게 어떻게 다녀야 될지.
와, 주님 감사합니다. 와. 여기도 파킹인데, 여보?
그러네.
오.
와, 진짜 경치 죽인다.
After 200 meters, turn right, then turn left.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겠네.
여기 갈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차가 없어.
저 사람들이 많이 여행을 오네.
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봐. 차가 막혀 있어가지고.
어떻게 들어가? 어? 못 들어가는데?
못 들어가는데, 여보? 더 가야 돼. 더 직진하면 되겠다.
빨간불인데?
아, 이쪽으로.
아, 더 직진해야 되는구나.
응.
이건 뭐야? 이것도 숙소구나.
Turn right, then you are entering a
호텔인가 봐.
응.
driving restricted area.
어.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야? 여기 들어가라는데?
아, 안 될 것 같은데, 여보?
안 되는데?
어. 차를 돌려서 다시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여보.
You are entering a driving restricted area.
아까 거기 있다는.
Then, you are entering a driving restricted area.
이게 파킹이 맞아 여기가?
어. 가봐, 여보. 더 가. 우선 차를 저쪽에 해서 돌려서 나오자요. 상황 보니까 나와야겠네. 아까 거기 1층 거기다가 대야겠다. 주차를.
쓴지 모르지만
톨레도 뭐래?
몰라.
톨레도 <laughs>
69,898 유로는 보이는데 저게 뭘까? 자, 톨레도 지역에 아니 이 집들이 이 집인지 성인지 구분이 안 가. <clears throat> 자, 통신사 요금을 한번 봐야 되겠어. 그늘로 일단 가자.
진짜 멋있다.
어오. 그늘에 들어가 너무 시원해.
진짜 옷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야, 너 옷이 뒤에를
이 좁은 길로 가야 됩니까? <laughs> 어?
그늘을 보잖아 지금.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여보.
5G가 떴는데 40K, 400K로 우리가 지금
맥도날드 여야 해.
톨레도의 맥도날드.
맥도날드 여야 해.
우리 마드리드에서는 안 가지 않았어, 맥도날드?
맥도날드 여야 해.
누나 정해 그러면.
짜증나요.
들어가.
아, 음료수 먹는 건가?
모노폴리 여기 시켜야지. 여보, 당신 올라가. 뭐 먹을 거야?
나는 맨날 먹는 거.
맥날 치즈버거 세트?
치즈버거 세트.
이제 착착착착이네.
아, 맥도날드도 밖에 나와서 먹을, 아, 여기가 맥도날드구나. 요렇게가 맥도날드에서 또 먹고 나왔지요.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뭐야? 점심부터 맥주 좋아. 어디로 가? 길을 알아요? 골목골목.
버거킹 많이 갔어. 난 처음에 빵빵이 이런 줄 몰랐는데.
그치. 외국에서는 버거킹이, 맥도날드도 유명하긴 한데 대표적인 햄버거 대명사니까. 투사죠, 투사. 검투사?
말해줘, say something.
그늘이 많네.
골목골목이 좁으니까 그런 거야. 귀여워. 여기 금세공 이런 게 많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마드리드라고 써있는 거 보자.
다?
20% 할인. <laughs> 영어 알파벳 순으로 써있어. 아, 그래도 햄버거 먹으니까 좀 든든하다. 어? 와, 대박. 와, 대박.
에어컨 케이스 하나 사줘.
와, 건축물 대박.
멋지다.
여긴 이태원 골목 같네요. 이태원. 이태원인가?
오케이, 그러면 투명 케이스 1,000원.
까롤리나 피넬. 와, 칼, 총. 총 아니구나, 칼이야. 총도 있어, 총. <clears throat> 와, 칼 대박.
이거 봐봐.
체스판도 봐봐.
되게 고급져.
야, 가위도 엄청나네. 멋지다. 좌석 톨레도. 여긴 얼마야? 아, 3유로. 오, 뭐야. 빗동이를 흉내낸. 진짜 빗동이 흉내낸 거네? 모양이? 다미에 뭐 모노그램. 진짜 <laughs> 대박.
아프네? 아, 아프네?
어, 이건 뭐야?
그러니까 아프네?
굿 디자인이냐? GD? <laughs> 구찌도 아니고 굿.
그 앞에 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요건 샤넬을 완전히 흉내냈네. 그래도 샤넬.
오.
아, 톨레도.
혹시 이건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하나 갖고 싶다. 응?
주걱인가?
주걱을 놓는 그거라는데 엄마 말로는.
주걱인가? 아, 이거?
어.
주걱을 놓는 거라고? 주걱이 아니고? 얘는 주걱인데?
놓는 거, 놓는 거.
밥주걱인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세트야? 숟가락하고?
응.
톨레도.
가자.
가자.
여보, 우리 어제 거기 스페인 광장에 그 돈키호테 거기 동상 있었더라고.
응. 응. 아, 그래?
응.
이건 누구냐 이건?
세르반테스.
응.
돈키호테. 성당으로 갑시다. 대성당이 눈앞에. 참새는 어느 나라 가도 비슷하군요. 생긴 게.
로마야, 로마?
왜?
폰트 로마?
어, 그러네. 어?
얼마야?
3유로.
이게 3유로라고?
No, no.
아, 나와봐.
어, 고맙습니다.
<laughs>
얘도.
와, 막혔는데?
이쪽 가야 돼.
돈을 안 내고 성당에 들어갈 수 있다, 여기는, 여보.
안을 봐야지.